자, 장안의 화제인 코너인데요. 우리 용필 씨, 요거 맞힌 적 있어요?
네.
보시면서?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 아니
어, 너무 당당해.
아, 큰일 났네. 나이스.
어려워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린 친구들이 노래를 워낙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빠져서 보다 보니까 퀴즈하고는 또 멀리 가버리는. 예.
아니, 용필은 구멍일 것 같은데.
오늘도 삼촌들을 환장하게 만들 귀요미 퀴즈 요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퀴즈 요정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나와 나와 주세요.
누구야? 어! 안녕. 안녕. 오랜만이야.
리틀 송가인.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목소리가 진짜 이쁘다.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백년에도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 시간은 자정 넘어 새벽으로 가는데, 아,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 봐.
어, 너무 예쁘다. 야,
환영합니다.
오늘의 퀴즈 요정은 타고난 트롯 천재 리틀 송가인 강신비 양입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퀴즈 요정 강신비입니다.
와, 신기하구만.
목소리가 진짜 이쁘다.
용두사나 용두사나.
신비양 엄청난 실력으로 리틀 송가인이라고 불렸는데 여기도 송가인 모창 일 인자가 있습니다. 누군지 알아요?
네.
누구요?
박성온 오빠예요.
오빠? 오빠야?
어.
아, 성원이가 오빠야?
오빠야?
뭐야?
오빠래.
오빠래. 나 오빠였어? 나.
성원이, 신비양한테 만 원 정도 빌려줄 수 있어요?
어, 네.
성원이, 어! 남잔데.
너 귀가 이렇게 빨개졌어.
귀 빨개요.
진짜로?
귀 빨개요. 귀 빨개. 귀 빨개요. 뭐야, 너 뭐야?
아이, 귀 빨개졌다!
저 왜 이렇게 빨개? 뭐야, 너 뭐야?
아, 자꾸 얘기해주면 더 빨개져.
귀가 옷 색깔이야.
꼴레리 꼴레리.
꼴레리 꼴레리 좋아한대요.
아, 성훈이 저러는 것도 처음 보네. 자, 비빔송 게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비양이 노래를 부를 건데요. 원래 가사가 아닌 다른 노래의 가사를 부를 겁니다. 두 곡이 섞여 있는 거죠? 멜로디의 가수와 노래 제목, 그리고 가사의 가수와 노래 제목 모두를 맞추셔야 성공하게 됩니다.
아, 쉽지 않아 진짜.
이게 퀴즈를 맞춰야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네.
나 오늘 신곡 꼭 불러야 되는데.
맞춰야 신곡 부를 수 있어요.
못, 마, 못 맞추면 그냥 가실 수도 있어요.
도와주라.
아니, 저희도 최선을 다하는데.
자, 첫 번째 문제부터 갑니다. 문제 주세요.
정답.
아, 십 분 내로, 십 분 내로, 십 분 내로, 십 분 내로.
오케이. 십 분 내로.
오케이.
빰빠밤
가자, 가자. 아, 십 분 내로 가자, 가자.
팬미니.
빠바바 팜팜팜.
자, 가사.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모든 것을 거니까 외로운 거야.
외로운 거야?
사랑도 이상도 모두를 요구하는 거, 모두를 건다는 건 외로운 거야.
사랑도
사랑이란 이별이 보이는 가슴 아픈 정열 정열.
와, 너무 어렵다.
정, 정렬 정렬.
마지막에 무엇이 있나 모두를 잃어도.
자, 나왔습니다.
와.
가사가 뭐지? 멜로디는 알겠는데 가사가 좀 뭐 맴돈데 기억나는 가사 있어?
정열. 뭐 들, 형 들으신 거 뭐예요?
가사가
아니, 가사 들으신 거 없어요?
형님, 제가 가사 외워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순간 외웠다가 지워져.
저도 방금까지 입으로 뱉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그지? 그리고 기억이 안 나. 가사를 모르겠어. 가사를 모르겠어.
정열 정열
정열 정열애가 나왔어.
야, 저 정열이 그 이런 정열이 아니라 그 잘 서라고 정열 아니야?
아니, 그 바보예요.
그건 정
그건 정 리얼이지.
아, 그건 뭐 발음이 그럴 수도 있잖아.
정리얼.
아, 지금 어려워요. 가사가 지금 어렵습니다. 국민가요입니다.
어?
어? 국민가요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는 노래고 아마 여기서 모르는 사람 없어요. 이 노래 다 알아요. 저도 알고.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모든 것을 거니까 외로운 거야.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저희 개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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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힌트 힌트
개인기.
용필 용필이 형님 있습니다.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같이 가야 돼요.
오, 우리 김용필님이 마음이 급해요.
오, 용필이 형.
신곡 못 부를까봐 마음이 급해요.
혹시 신비양 그 윤준협 오빠의 카사노바 노래 부르는 거 봤어요?
어, 카사노바. 어, 봤어, 봤어, 봤어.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사랑 장난인가요? 이거, 이거 알아요? 봤어요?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그거를 김용필 씨가 한다고요?
용필 형님의 카사노바?
오, 어, 그거 부담.
아, 우리가 너무 불편한데?
준엽 씨가 공기를 많이 섞더라고요.
다리 그렇게 벌리고 할 거예요?
예,
와, 다리 이렇게 처음 벌린다.
어. 야, 다리 벌린 모습 처음 봐요.
신비야 너무 놀라지 마이.
카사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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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장난인가요? 사랑이 장난인가요?
어, 웃었다, 웃었다.
웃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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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었다.
아니, 아, 형 이거 이렇게 치라니까 계속.
집중돼, 집중돼.
신비 씨 고마워요.
고마워요.
신비 씨 고마워요.
신비 씨. 신비.
아니 너무 너무 교양이 있는 사람이라서.
아니, 신비양도 아니고.
신비 씨 고마워요. 손 딱 니은으로 하고.
고마워요.
저, 저, 손 니은. 신비 씨 고마워요.
신비 씨 고마워요.
와, 용필이 형.
뽕팀에게 드리는 힌트입니다.
우선권도 뽕팀에게 갑니다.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붐레터가 떴습니다. 붐레터.
아, 이거 제 이거 제일 별로예요. 형, 이거 제일 별로예요.
음, 레터?
붐레터는 제가 편지를 읽듯이 가사를 읽어드립니다.
가사를 읽어.
근데 한 번씩 멜로디 넣어주신다고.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어? 사랑이
모든 것을 거니까 외로운 거야. 사랑도 이상도 모두를 요구하는 것. 모두를 건다는 건 외로운 거야.
와.
어?
사랑이란 이별이 보이는 가슴 아픈 정열, 정열의 마지막엔 무엇이 있나? 모두를 잃어도.
어, 아니 입에 맴도는데 아, 많이 불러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누구 노래예요? 칠공팔공이죠.
뭐 있어.
자, 근데 우리 김용필 씨가 지금 꿈틀대고 있거든요.
어.
그게 맞아요. 그게 맞아요. 김용필 씨가 꿈틀댈 만해요.
용필 씨,
예.
용필, 용필.
예. 어? 왜요? 왜요? 아, 아.
왜요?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진짜.
왜요가 아니라.
왜요라니.
왜요가 아니라.
조용필이야. 조용필이야. 조용필. 조용필.
조용 조용 조용.
킬리, 킬리만자로 표범 아니야? 어? 킬리만자로 표범?
맞지? 맞지?
아직 없어요. 기회권 없어요.
맞지, 맞지?
자, 뽕팀에게 기회권 먼저 있습니다.
자, 김연자 선배님의 일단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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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외치고, 뽕 외치고, 뽕!
뽕!
아, 뽕 이렇게 이렇게.
뽕! 일 번 멜로디는 김연자 십 분 내로.
어?
어, 가사는 조용필. 킬리만자로의 표범.
자, 정확히 얘기해주세요. 뭐라고요?
킬리만자로의 표범.
어, 아나운서.
결과!
와! 맞췄어! 맞췄어!
형님 노래 부르실 수 있어요.
야.
아, 진짜.